왜? 사진이요?
원래 이렇게 옹졸하게 나오나?
그럴걸? 닭, 닭날개 많.
멸종. 와, 두름 딱 좋은데 이거.
어, 귀엽다. 야. <laughs> 아, 이 아줌마가 진짜.
보여 나도?
아, 웃겨.
<laughs> 되게 만족도가
볼수록 귀여운데?
그래서 음,
되게 체계적이다.
응, 그래. 언니랑 나랑 딱 다른 거 봐. 나는 진짜 모르니까 이래가지고.
로키?
<laughs> 오, 이쁜데 기다려 기다려. 됐다.
오, 대한민국이야?
오, 됐어.
<laughs> 알았어.
머리.
엄마 선물했다.
엄마 선물 샀어? 어딨어?
연우가 직접 그런 거 집에 있어.
귀여워.
기대.
집에 엄마 선물이 진짜로 있어?
응.
엄마 꼭 보여줘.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방금 뒤집었던 게 맞는 것 같은데? 옳지, 이렇게 넣는 거야. 그렇지. 최고. 버블 그렇지.
떼먹는 거야?
스스로 만족스러워.
이게 뭘까요? 이게 뭘까요?
뭐지?
나비. 땡 무더후에.
아, 그렇구나.
오, 그렇구나. 선생님 문제 좀 내주세요. 이거 이거 그만 보고요. 문제 좀 내주세요.
그 쪽지 봤어?
쪽지 식탁에 봐요. 어, 알겠어. 이거 그거 아니야?
꼭 찾는다, 잠깐만.
<laughs> 이 무서운 사람들.
이천이십일 년. 다 있다고요? 이십일 년도.
바글바글바글 빠글빠글 빠글빠글 빠글빠글.
부드럽게 마실 수 있는 음,
응. 그럼 이거 먹어볼까요? 좋아요.
응? 귀엽다.
안 넣으면 이걸 넣어.
한번 닦아드릴까요?
감사합니다.
뚜껑 날아가는 거 아니야?
질겨서.
폭죽 터지는 소리야.
이거를 여기다가 넣고 접시를 하나 더.
아, 맞다. 껍질 여기다 놓는데 자꾸 여기다 놓네.
음, 너무 맛있다.
축하드려요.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연우, 이모 이거 피자 잘라주세요.
잠깐만요.
네.
무두무두했다. 무두했다. 무두 무두했다.
무도 무도했다. 엄마가 믿었어.
청포도 색깔 진짜 예쁘다. 어, 여기 있다. 옥지 빵빵이. 대박이다. 아, 망고. 냉동 망고는 아니겠죠?
이거 이거 해볼게요.
너 하지 마. 너 하지 마.
됐니?
어, 끝났어요.
그치? 막장이 맛있더라.
짱구 최고야.
그냥
네?
네? 자, <laughs> 힘들어줘야 돼.
어, 흔들어줘야 된다고 이거. <laughs> 되게 조용하다. 조용히 말해야 될 것 같아. 다 좋겠지?
야, 너 지금 들어갈 돈은 있고?
옛날 거 옛날에 아 지금 은영이네 거기에 있는 거랑 똑같잖아. 그
기다리진 않아서 좋네.
어, 우리 집에 있는 거랑 똑같은 건가?
음식이 나왔어야 돼.
와.
안 먹고 들어가도.
Cold hands and sore feet, you've been walking for an hour on abandoned streets. Weak knees and fresh scars, it's a struggle when you're losing track of who you are. The words you stole won't save your soul, they can only buy you time.
나비 있어?
Light a candle or curse the dark, it's all the same to me. Start a fire or drown the spark and shake away the heat. Tell the truth or live a lie, just don't close your eyes.